최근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위해 간편하게 만들어진 에너지바는 하이테크 설비로 제조됩니다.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토탈 엔지니어링 기업 유테크입니다. 이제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유테크만의 기술력 중 cereal bar 제조 라인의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유테크의 cereal bar 라인은 최적화된 식품 설비 기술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저희 유테크만의 도전 정신과 핵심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cereal bar, ENERGY BAR 제조 설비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비는 초콜릿 코팅, 하프 코팅, 전체 코팅과 decorator까지 가능한 제품을 생산하는 설비로 원료 공급 장치를 통해 이송하고 성형 롤러와 초콜릿 공급 장치를 통과하여 일 차 쿨링 터널을 거쳐 제품을 식힌 뒤 slitter와 초음파 커터로 규격에 맞게 절단하고 enrober를 통해 초콜릿을 코팅하고 decorator를 이용하여 데코레이션을 하게 됩니다. 이후 다시 제품을 식힌 후 최종 포장을 거쳐 완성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항상 최고의 제품 생산을 위해 발전하는 식품 설비 기업 유테크가 되겠습니다.